스테이씨 수민, 스테이씨 시은, 스테이씨 아이사, 스테이씨 세은, 스테이씨 윤, 스테이씨 재이.
Oh baby baby baby.
저는 여자아이들 선배님과 함께 무대적 퍼포먼스적으로 한번 콜라보 해보고 싶어요.
아이들 선배님께서 저를 반겨주셨고요.
저는 정말 많은 선배님들을 존경하는데요. 그 중에서도 스스로 무대를 만들어 나가시는 아이들 선배님, 여자아이들 선배님을 요즘 정말 존경하고 있습니다.
완전 좋아.
있어요. 대박이에요.
스테이씨 핫한 곡.
저 첫 번째 트랙 너무 좋아요.
대박. 저는 모니야. 저는 달리아.
완전
다 좋아요.
널 위한 춤을 춰 내게 더 빠지게 라타. 널 위한 춤을 춰 내게 더 같이 라타.
아, 큰일 날 뻔했네.
모두 고개를 올려 어린 사자의 왕관을 씌웠네.
아무도 그래 우길 드릴 순 없어. 사랑도.
와우, 완벽한 그 초점.
시은이랑 자연이 성덕됨 소감이 어떤지?
실물 깡패세요.
진짜 근데 진짜 얼굴
조금신데 눈, 코, 입 뻥뻥뻥 다 들어가 계신 거예요. 그래서
내가 자연이 배경화면이
실제 근데 너 나였잖아.
나 그게 너무 귀여웠어. 주섬주섬 카드 끄는 거.
처음에 무대 끝나기 직전에 아이들 선배님 스태프분들께서 윤씨 기다려야죠. 뭐 사진 찍는다면서요. 네 하고 저 이것도 있어요. 찐이다 찐이야. 아, 귀여우셨어요.
저도 그 무대 내려오면서 민니 선배님이 아 밑에 자연이가 기다리고 있는데 카드도 들고 왔어요. 공식 카드가. 아 진짜요?
메리 크리스마스도 같이 했답니다.